뭐? 우현진이 궁금하다고? 내가 다 알려줄게. 들어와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구미호뎐 천구백삼십팔에서 장여희 역할로 처음 인사드린 우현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방송이 끝났다는 사실에 아쉬움이 남지만 지금으로서는 감개무량함이 더 큰 것 같습니다. 사실 일상으로서의 저는 달라진 걸 아직 크게 실감하지는 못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저를 응원하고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이 생겼다는 거. 가장 어려웠던 지점은 인어라는 설정이 판타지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는 제가 와닿, 크게 와닿지 못해서 작품을 많이 찾아보고 또 인어를 묘사한 글들을 많이 찾아봤어요. 거기서부터 어떤 오는 이미지가 있더라고요. 또 제가 고향이 대구인데 타지에서 올라왔다는 점에서 어, 바다가 고향인 여희와 비슷한 지점을 많이 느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여희의 가장 큰 매력은 햇살처럼 밝고 외유내강인 점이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점에서 이제 주위 친구들한테 평소 외유내강이라는 소리를 종종 듣기도 했고, 제가 원체 밝, 밝은 그런 타입이다 보니까 음, 저도 이제 유키한테 목을, <laughs> 목을 이제 목이 다쳤을 때 너무 마음이 막 아팠는데 어, 랑이한테 한 대사 중에 경성에서 가장 빛난 건 랑이 너였어 하는 대사가 있거든요. 목이 아픈 상태에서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렇지만 랑이가 있다면 여의답게 현명하고 또 단단하게 어디선가 잘 헤쳐나가고 있을 것 같아요. 네. 제, 저의 스타일링에 있어서 가장 큰 여희의 완벽함은 사실 스태프분들의 노고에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극중에서 파라다이스에서 여희의 무대 의상이나 랑이랑 데이트했을 때 그런 의상들이 다 수작업을 해주시고 원단부터 스타일까지 다 직접 디자인해서 이제 맞춤으로 해주신 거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너무 많은 감사함을 느꼈고, 현실에서의 현진이는 치마를 자주 입진 않는데 그런 치마를 입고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. 네, 전 치마보다는 바지를 더 선호합니다. 가장 첫 번째는 노래가 일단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무대 장면이 이루어지기 전에 아, 어떤 노래를 부를까 여희는 되게 궁금하다 생각을 했었는데 처음 이제 연가도 듣고 이렇게 오에스티를 듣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러블리즈 케이님이 너무 또 사랑스럽게 불러주셔가지고 그 장면이 더욱더 풍성해지지 않았나.
유일한 로맨스 라인이었어요.
어, <laughs> 네. 로맨스라서 크게 부담을 느낀 적은 없, 없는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모든 씬이 로맨스라기보다는 다 처음이었기 때문에 그냥 떨렸던 것 같아요. 근데 현장에서 워낙 랑이랑 여희를 예쁘게 바라봐 주시기도 했고 또 씬도 있지만 신주 선배님이나 이현 선배님이 막 짓궂게 놀리기도 하면서 그렇게 분위기를 너무 유쾌하게 잘 이끌어 주셔서 저도 편하게 마치 진짜 여희가 된 것 마냥. 처음엔 사실 저에겐 너무 대선배님이시잖아요. 기라성 같은 진짜 대선배님이신데 긴장을 많이 했죠. 아무래도 내가 잘 못해서 누가 되면 어떡하지? 여희는 직진하는 캐릭터인데 이럴까 봐 현장에서 어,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선배님께서 워낙 넓은 마음으로 지켜봐 주시고 또 기다려 주셔서 어, 저도 그 덕분에 더 편히 현장에서 여희로서 있었을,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비슷한 것 같아요. 현실에서의 저는 연애에 서툴지만 사랑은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옆에서 나를 알아봐주고 곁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최선을 다한다는 점에서 여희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사실 수중씬이 첫 씬이었어요. 그래서 사전에 되게 많은 연습들을 한 기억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물속에 들어가니까 눈을 떠야 하잖아요, 인어니까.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보이는데 여기가 눈인지 코인지 입인지 안 보여서 그 포커스 맞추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워낙 김범 선배님께서 너무 베테랑이셔서 어, 어떻게 와야 좀 더 제가 편할지, 또 물속에서는 어떻게 호흡해야 좀 더 예쁜 앵글이 담길지 잘 이렇게 도와주셔서 네, 너무 예쁜 장면이 탄생한 것 같아요. 제 꿈을 이뤄준 첫 작품이기 때문에 첫 작품이라는 점에서도 매우 소중하지만 첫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좋은 현장, 대단하신 존경스러운 선배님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영광스러웠던 것 같아요. 내가 첫 작품인데도 이런 현장을 만났다는 게 어, 너무 행운이다, 감사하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제 배우 생활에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 닥칠진 모르겠지만 어, 힘들 때마다 두고두고 어떻게 꺼내 먹을 수 있는 그런 감사한 작품이 될 것 같아요. 네. 이번 촬영을 하면서 더 이렇게 확실해진 건 선배님들의 어떤 현장에서의 모습들을 보니까 아, 이렇게 어려움이 닥칠 땐 저렇게 하시는구나, 저렇게 헤쳐나가면 되는구나를 많이 배웠어요. 그래서 정답은 없지만 어떤 선배님들의 어떤 그런 노하우나 그런 지혜로움을 많이 배워서 저 역시도 저만의 어떤 길을 만들어가고 싶은 욕심이 있고, 배우로서는 계속해서 보고 싶은, 보게 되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네.
네, 머터뷰 시청자 여러분, 지금까지 제 인터뷰를 봐주셔서 어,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모습들 보여드리려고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. 머터뷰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